창의력 향상, 유연한 사고. 자, 오늘 야외 수업의 목적입니다.
여기가 여기가 개천문이라고 합니다.
축제를 여는 곳이겠죠.
<laughs> 행주가 예술인 행주산성에 왔습니다.
아, 여기 보시면 권율.
특별전이다. <laughs>
야, 특별전이다.
야, 여기 정상까지 두 시간이요.
아이, 거짓말이실 거예요.
<laughs> 빵빵. 네, 빵빵빵. 자, 이게, 이게 actor, voice actor.
이 티를 입고 싶다면 호서예전으로 오세요.
네. 어, 호서예전 티구나. <laughs>
우와.
자, 비각하고 이렇게 탑이 서 있습니다. 자, 행주산성 대첩비. 얘들아, 여기서 호서예전 찾아봐. 호서예전 어딨어? 방화대교 딱 중간인 것 같아, 가양하고. 그러면은 아, 이쯤 어딘데? 어, 단체 사진 한번 찍어야지. 네, 지금 인기 폭발이에요. <laughs> 우리 잔치국수 먹을 거야. <laughs> 야, 토성을 보고 우주라고.
네, 저희는 토성에 와 있습니다.
야, 창의적이네.
여기 사기도구가 있습니다.
자, 출발합니다. 밥 먹으러 가요. 갑시다. <laughs> 나 사진 찍고 있어. 야, 맛있겠지? 와. <laughs> 어리둥절해. 십이었네. 어, 국물까지 먹. 자, 이제 약과 먹자.